안녕하세요, Sylvi입니다. 챕터 십삼, 보스전 있는 챕터 퓨어 플래티넘 작 시작하겠습니다. 양쪽에 다리, 무릎 관절 있는 쪽에 얼굴 같은 게 있어서 거기를 부셔주시면은 어, 체력을 깎으실 수 있고요. 좀 타격 판정이 애매해가지고 채찍을 장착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하는 걸 추천을 해요. 아, 그리고 혹시 콤보 점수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고대, 거대 보스들은 도발당한다고 해가지고 눈에 띄는 공격 속, 공격 속도가 나오고 그러지는 않으니까 도발 액세서리 장착하고 진행을 해주세요. 저도 이거 첫 try 때 점수가 부족해서 골드가 한번 나왔어서 지금 이거 두 번째 try로 찍는 거예요. 허리 쪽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는 패턴이 하나 있고, 얼굴이 화염구를 두 발 발사하는 패턴, 그리고 무릎 관절 쪽에서 저렇게 보라색 레이저를 발사하는 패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얘가 잠수했을 때는 두 번에서 세 번까지 무는 패턴이 나오니까 물에서 파동이 나오면은 회피를 해주셔야 되는데, 들어가자마자 하는 첫 번째 물기는 공격 속도가 꽤 빠른 편이니까 물의 파동이 보이면은 바로 회피한다 생각하시고, 두 번째나 세 번째는 그냥 좀 적당하게 느리게 하셔도 회피가 돼요. 한 영 점 오 초 후에 나오거든요. 첫 번째, 첫 번째 물기는 거의 바로 나오는데 허리에서 열렸으니까 미사일 발사하죠. 이거 회피 성공, 완벽 회피 성공하면 위치타임 둘 다 발동 가능하고요. 입에서 나오는 화염구도 회피하면은 위치타임 발동됩니다. 아, 그리고 가끔 저렇게 발로 찍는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냥 맞으면 재수없었다 생각하고 restart를 하는 걸 추천을 해요. 어지간해서는 잘 안 쓰는 패턴이거든요. 이렇게 거미를 한번 소환하면은 체크포인트가 생기니까 그 다음부터는 관절을 부술 필요가 없어져요. 이 보스전에는 체크포인트 두 개가 존재하고요. 지금 나오는 요 파트에서 한 번, 두 번 연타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발악을 하는데 저때 주먹이랑 발을 누르셔가지고 퀵타임 이벤트 성공시켜 주셔야 돼요. 저는 외우고 있어가지고 <laughs> 저거 뭐 버튼이 뭐 있는지도 보, 보기 전에 끝난 거고, 이렇게 첫 번째 공격은 거의 빠르게 나오고 두 번째는 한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나오고, 이렇게 물기하고 나서 덮치는 공격에도 타격 판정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 분들 쪽으로 화면 안쪽으로 당겨주시면서 회피를 해주세요. 그 후에는 전기 두루가 손에 장착하시고 전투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휘두르기, 왼쪽 휘두르기, 찍기 이거는 다 위치타임 발동 안되고 물기 패턴만 위치타임 발동 가능해요. 여기에서 화면에 보이는 저 지느러미에 닿더라도 피격 판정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restart 했었어요. 왼손 휘두르기, 오른손 휘두르기, 그리고 물기, 이렇게 세 개가 주로 패턴 나오는 거고 가끔 왼손 찍기 이렇게 나오고요. 첫 번째 물기는 빠르게, 두 번째나 세 번째는 약간 느리게. 덮치기는 유저분들 쪽으로 카메라 안쪽으로 쭉 당겨주시다가 회피. 그 후에 공격하는 거 반복. 왼손 휘두르고 이거는 양손 찍기, 정말 가끔 나오는 패턴. 거대 보스라 가지고 공격 모션이 사전에 엄청 크게 예고가 되기 때문에 피하는 것 자체는 패턴 눈에 익도록 한 세네 번 정도 retry 하면은 어지간한 유저분들이라도 쉽게 플래티넘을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클라이맥스 하면 체크포인트 또 하나 나오고요. 여기에서 한번 실패하면은 다시 회오리, 물 회오리 치는 부분 도입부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스틱 유지하면서 사격 네모 버튼 연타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에서 바라가니까 주먹이랑 발, 발 버튼 눌러주고, 얘가 고개를 들고 있어가지고 화면에 타겟팅이 안 잡힐 때는 lock on 하시고 나서 철상구 해주시면은 이렇게 딜을 넣으실 수 있으니까 패턴은 주로 두 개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레이저 발사하는 패턴, 그리고 그냥 일반 이렇게 멀리에서 레이저 발사하면서 빙글빙글 도는 패턴이 있고요. 중간중간에 보면은 미사일 투사체 얼굴 그려진 미사일 날아오는 거 있으니까 그거 주의해 주시고요. 물기 피했으면 위치타임 발동 여전히 가능하고요. 그냥 이전 phase에서 했던 공격 패턴 그대로 사용하니까 그것만 유념하시면서 딜 넣으면 되고요. 킬고어를 써가지고 one 사이클에 끝났는데 보통 한 두 번 사이클 돌리고 나서 고개 들어올릴 때 철산고 두 번 정도 먹여주시면 마무리가 가능해요. 이제 사격 버튼 연타하시면은 max 채울 수 있고요. 이 다음 챕터가 악명 높은 로켓 타고 사격하는 챕터인데 이틀 뒤에 제가 좋아하는 신작 게임이 나와가지고 베요네타 원이 또 이게 챕터가 거의 끝나가가지고 빡세게 밀어서 녹, 녹화를 다 해야 될지 좀 애매하네요. 이렇게 퓨어 플래티넘 획득하실 수 있고요. 보스전들은 쉽기 때문에 하루에 여, 영상 여러 개 찍을 때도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또 잡몹전 챕터가 여러 개 나와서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